자, 영배TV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자, 해병대 전우회 영배TV 구독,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전우회 영배TV입니다. 32년 만에 서울수복 행사장 왔는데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 자체가 1시 30분으로 연기됐습니다. 네, 영배TV입니다. 아이쿠, 우리 선배님. 네, 928. 딱 돼야 됩니다. 아, 영배TV는 했습니다. 9.28초를 맞추는 건데 첫 번에 맞췄죠?
예.
네, 이게 영배TV입니다.
대박입니다.
네, 첫 번째. 오케이, 영배TV 구독, 좋아요. 참여는 뭘 참여하는 거예요?
네?
뭘 참여하는 거예요?
아, 여기 밀리터리 패션쇼인데 그 같이 시민들 같이 참여하고 여기 모델들하고 같이 걷는 거거든요. 일단 무대에서.
아, 제가 이 영상을 찍어야 돼서 걷지는 못합니다.
네.
이게 무슨 패션쇼인가요?
아, 저희가 국제모델협회 라프 시몬스 모델 워킹 퍼포먼스 팀이고 저희가 오늘 시민이 같이 참여하는 패션쇼입니다.
네.
그래서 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지금 형 지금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같이.
네, 같이 다 같이. 혜리 사진 한번 찍어요.
자, 영배TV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자, 해병대 전우회 영배TV 구독, 좋아요! 네, 뭐. 요게 이불이에요?
맞습니다. 이게 요즘 보급받는 이불입니다.
좋네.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 거기 바꾸지 말라고 공주가.
여기는 LVT 탑승 체험장. 아, 우리 수색대 IBS. 아, 좋습니다. 라이프 자켓이 좋아졌네. 페달도 좋아지고. 와, 아주 좋습니다. 해병대 IBS.
한번 찍게요. 7인승 고무보트, 고속 고무보트. 오, 길리슈트. 네. 네, 우리 수색대 스키, 스키 장비하고, 야, 바인딩을 바로 체결을 하네. 꼴대. 이건 설피. 야, 설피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젠. 설상 위장복. 스키 장갑. 우리 수색대 동계 장비입니다. 각반. 슈즈하고 핀. 그 다음에 후드, 스노클, 나이프, 수심 측정기. 요거는 콤파스, 어택 보트? 이거 콤파스죠?
그래요. Attack board라고
Attack board가 뭐야?
이렇게 침투할 때 그 각도를 볼 수 있어서 찍어놓고 나침반으로 그리고 들어가서 밖에서 찍어놓고 들어가서 이대로 그냥 나침반만 보고 따라갈.
아, 나침반 보고 따라가게끔 찍어놓고,
예.
마스크, 장갑, 오, 요 폐쇄식, 이거 폐쇄식 마스크죠, 이거?
아, 이거는 이 마스크가 통신 장비입니다.
아, 통신 장비? 아, 폐쇄식 마스크는 아니고, 그러면 육상하고 교신하면서 하는 거죠.
예. 예.
요게 이제 폐쇄식
통신 장비.
장비고, 네. 요거는 PC. 네. 동계 장비입니다. 동계 장비. 우리 수색대 요원들이 착용하는 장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산악 장비, 자일, 빙벽, 빙벽, 등강기, 산악화, 하네스, 카라비너, 팔자 하강기, 그린그리, 끼움새. 예, 요거는 바위 틈에다 끼우는 거죠. 요게 K14 저격총인데 지난번에 특임대에는 까만색이었는데 일부러 이거 칠한 건가 이거는? 위장 아니냐고? 소음기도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소음기가 있었나? 그래, 소음기가 없었어 그게. K14 저격총입니다. 해병대 특수수색여단 장비입니다. 아, 선배님, 저기 저 선배님은 네, 해병.
해병.
제가 그 선배님 누구죠? 그 성함이?
안 주지?
예.
예.
음악 보내달라서 제가 보내드렸어요.
마음에 안 드대?
왜요?
어?
왜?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가 없대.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지.
뭐 여군 미술이라든가 뭐 김작고라든가.
아, 여군 미술인 저도. 아, 우리 서울수복 행사 또 전북 연합회장님 만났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하십시오. 여기다가.
인사해야 돼요?
예, 뭐. 네, 아유.
반갑습니다. 전라북도에서 온 우리 여기 선생님도 계시고 후배들도 있는데요. 오늘 비가 와서 행사를 잘 치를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좋은 시간 되고 좋은 행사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아유, 전라북도 연합회. 아, 우리 회원님들 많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